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SamMool Church 김현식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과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시며 가라사대 너도 오늘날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다면 좋을 뻔하였거니와 지금 네 눈에 숨기었도다. 인생에게 있어 교회는 그 본래의 기능과 역할, 의미를 알게 될 때에 비로소 온전한 신앙의 통로가 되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루살렘을 보시며 울음으로써 말씀하시는 주님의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평화의 비밀을 간직한 교회, 평화를 알지 못하는 인생에게 진정한 평화가 있는 곳이 하나님의 집임에도 그것을 알지 못해 그 역할과 기능이 퇴색되어 버린 안타까운 말씀이 됩니다. 교회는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고, 교회는 주님의 몸된 곳이 되며, 교회는 주님의 약속된 성령이 임하는 곳이고, 교회는 만물을 충만케 하는 이의 충만이라는 것. 그래서 교회는 진실로 하나님의 평화를 간직한 곳이 됩니다. 그럼에도 이러한 교회를 알지 못해 교회의 순기능이 아닌 전혀 다른 곳으로 교회를 이용하며 사용하려는 것에 주님은 눈물을 흘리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만일 인생이 교회에서 기도를 하고 말씀으로 힘을 얻으며 주님의 약속된 성령을 받아 주님만이 주시는 평화를 갖게 된다면 그것은 과연 하나님께서 뜻하신 일이 되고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 일이 됩니다. 별것 아닌 것 같아 보여도 성소에서의 기도와 예배 그리고 말씀으로 은혜를 받는 것은 참으로 인생에게 있어 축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인생에게 가르쳐 주시는 교회의 본질, 교회의 순기능, 교회의 온전한 역할이 나타나는 것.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평화를 얻게 되는 곳으로서의 교회가 되므로 인생에게는 복된 곳이 되고 하나님에게는 영광이 되는 그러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말씀이 살아 움직이는 교회, 성도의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섬김과 헌신이 기쁨이 되어 열매 맺는 아름다운 교회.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 전하는 교회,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